柏木、柏木、柏木！
ステージの上には空にも負けない最高の景色があるって聞いてアイドルになりました。自信があるのは体力くらいですけど、精一杯頑張ります。
카시와기 츠바사, 전직 항공기 파일럿 출신의 나이는 스물네 살, 멘탈 속성 아이돌입니다. 전직 항공기 파일럿이었지만 난기류와 번개로 인해 피티에스가 남아버려 파일럿을 그만두고 아이돌로 전직한 후 사이마스의 대표 신호등 유닛 드라마틱 스타즈에서 활동 중입니다. 츠바사 역시 사이마스의 대표 신호등 유닛 드라스타의 멤버이자 노랑 혹은 녹색을 대표하는 아이돌로, 이는 타 시리즈를 대표하는 노랑의 호시미키, 혼다미오, 이부키 츠바사, 하치미야 메구루처럼 밝은 성격과 분위기에 위치한 색상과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직 파일럿으로서 스물네 살이라는 나이에 견습이긴 하지만 부기장으로서 비행기 조종간을 직접 잡은 경력까지 있는 최연소 파일럿으로 그런 커리어와 외모로 인해 항공사 모델로서 포스터 사진까지 찍은 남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전직 항공 파일럿 이전 이코노미 클래스로 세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해서 그런지 각 항공사나 그 나라의 면세점이나 기내 기념품 판매 관련 지식도 자세히 알고 있어 브랜드에 대해 의외로 박식하다고 하네요. 순하고 다정한 성격으로 유닛 내에서는 테루와 카오루가 싸우면 주로 이를 중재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 특유의 부드러운 성품으로 인해 테루와 자주 충돌하기 일쑤인 카오루도 츠바사에게는 비교적 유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이런 성품과는 다르게 뭔가 자주 떨어뜨리거나 넘어질 뻔하는 등 꽤 덜렁대는 면도 자주 보이는데, 이런 유사한 성품과 백팔십이 일에 달하는 커다란 몸집에 덜렁대는 면 때문에 테루랑 카오루가 평가하길 잘 뛰노는 대형견 같은 이미지라고 하네요. 츠바사면 착한 인품과 덜렁대는 성격, 전직 항공기 파일럿인 설정이 먼저 떠오르는 분도 있겠지만 츠바사면 떠오르는 가장 진한 속성은 대식가라는 속성입니다. 츠바사는 나무코의 타카네의 뒤를 이어갈 정도로 엄청난 식탐을 자랑하는 대식가로 기본적으로 남들이 먹는 양의 배를 먹고 음식 앞에서는 엄청난 미소를 보이며 먹을 것이 있으면 먹고 싶다는 생각을 먼저 하는 먹보식탐을 보유하고 있는데, 에피소드 제로에선 프로듀서랑 처음 만난 카페에서 엄청난 양의 음식을 혼자 먹기도 했으며, 아이돌이 된 후에는 오디션 전 간식으로 도시락을 몇 개씩 먹는다던가 애니 내에서는 미치루의 가게에서 혼자 엄청난 양의 식사를 주문해서 먹는 등 엄청난 식탐과 식사량을 보이는데, 본인 말로는 초등학생 시절엔 자유연구로 하루에 아이스크림을 열 개까지 먹어본 적도 있다고 하네요. 거기다 웹게임 이벤트 세장의 윤무곡에서 나온 잡지 코믹스에서는 지로가 새들을 향해 닭꼬치 같다는 말을 하자 모두 벙쪄있을 때 츠바사 혼자 입맛을 다시기도 했습니다. 이런 요소 때문에 게임 내 잡지에서는 무언가를 먹고 있는 모습이 자주 보이며 일부 카드들 역시 항상 음식이 옆에 있는 장면도 있습니다. 또한 먹는 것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다같이 식사를 하는 것에도 큰 의미를 두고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파일럿으로 있던 당시 공동체로서의 각오와 승객과 자신들의 목숨을 맡기는 의식으로서 계속 행해왔기에 비행기에 타기 전에 식사를 하던 의식이 지금의 아이돌 활동에 와서도 모두랑의 단합과 각오로서 지금까지 자리 잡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츠바사는 인품이 좋아 많이 먹기는 해도 남들과는 나눌 것처럼 보이지만 사이드 나이트 파티 이벤트 잡지 코믹스에서 모습을 보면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딱 한 번 인품 좋은 그가 정색을 한 일이 있는데 이유는 어처구니 없게도 자기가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다른 동료들이 먼저 먹어버려서 처음에는 울상을 짓더니 갈수록 미소는 사라지고 세상 모든 것을 잃은 표정을 보여줍니다. 다행히 아스란과 토우마가 새로 먹을 것을 갖다주자 해맑게 웃었지만 착한 사람도 자신이 좋아하는 걸 눈앞에서 허망하게 잃게 되면 변할 수 있다는 아주 엄청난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먹는 것을 무지 좋아하고 많이 먹는 형님이지만 키는 백팔십이에 육십팔 킬로그램라는 정상적인 성인 남성 평균 체형을 유지하는 대단한 분입니다. 츠바사는 전 항공기 파일럿, 아니 일단은 견습으로 부조종사로서 연수를 받으며 하늘을 비행하는 일을 하게 되었지만 어느 날 기점으로 파일럿을 그만두게 돼버렸습니다. 그 원인이 된 일은 바로 첫 비행에 있던 그날, 항공기 부조종사로서 첫 일에 투입된 츠바사였지만 첫 비행 때 있던 그날 난기류와 번개로 인해 비행에 문제가 생겨 큰 위기가 왔을 때 츠바사는 그 자리에서 벌벌 떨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기장의 대처로 무사히 상황을 넘겼지만 츠바사는 그날 있던 일이 내 속에 깊이 트라우마로 남아버려 그 뒤로 조종대를 잡는 것을 포기하고 항공 데스크에서 근무하며 허무하게 시간만 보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거기다 천둥번개에 대한 피티에스까지 남아버려 비오고 번개가 치며 강한 빛이 뿜어지며 엄청 겁을 먹기도 하는데 애니메이션에서는 데뷔 무대 리허설 때 극도의 긴장감으로 떨리는 와중에 조명빛으로 인해 그때의 트라우마가 떠올라 아무것도 못하고 그 자리에 굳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파일럿의 꿈을 포기하고 공항에서 일하며 일상을 보내게 된 츠바사. 어느 휴일날 폭우가 내리며 한 카페에 비를 피하기 위해 들어갑니다. 비는 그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시간도 점심때를 향하는 중이라 카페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려고 할 때 강한 번개가 치며 그때의 악몽이 떠올라 벌벌 떠는 츠바사였지만 주문했던 음식이 나오자 금방 표정이 밝게 변하며 주문한 음식을 먹으며 계속 추가 주문을 하며 행복한 미소로 식사를 이어갑니다. 그 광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던 프로듀서. 분명 아까 전까지만 해도 번개에 겁을 먹어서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던 츠바사였지만 음식을 먹으며 행복한 표정을 짓는 츠바사를 보니 푹 빠지게 되고 그 표정의 가능성을 본 프로듀서는 츠바사에게 아이돌 스카우트를 권유합니다. 갑작스러운 제안에 츠바사는 당황하고 좀 생각해볼 시간을 달라며 자신은 공항에서 일하니 내일 공항에 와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며 그대로 헤어집니다. 그리고 다음날 공항으로 찾아간 프로듀서는 중앙홀에 츠바사의 포스터를 보고 항공기 조종사였구나 하며 꽤 중요한 인물을 스카우트했구나 생각했지만 사실 그것은 최연소 파일럿으로서 모델로 찍었을 뿐 츠바사는 연수를 받고 있는 견습 파일럿으로서 첫 비행 이후 계속 데스크 업무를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신의 목숨과 승객의 목숨에 대한 위험으로 인해 공포가 생겨 그 뒤로 조종간을 잡는 걸 포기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극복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마음속 깊이 남은 트라우마는 츠바사의 다짐을 계속 무너뜨렸고 결국 번개만 봐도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는 지경까지 오고 만 것입니다. 파일럿은 어릴 때부터 꿈이었지만 그 꿈을 이제 이룰 수는 없고 다시 옛날처럼 멋진 하늘의 광경을 보지 못하게 된 것에 좌절하지만 프로듀서는 파일럿으로서가 아닌 다른 일로서 멋진 광경을 보자고 말하며 츠바사에게 아이돌로서의 멋진 광경을 보자며 다시 한번 스카우트를 합니다. 츠바사의 미소로 스포트라이트 위에서 멋진 꿈을 보자는 말을 끝으로 흥미가 생긴 츠바사. 그 뒤로 프로듀서와 라이브를 보러 간 츠바사는 그 빛나는 무대를 보고 객석에서의 경치가 아닌 스테이지 위에서 보는 빛의 경치를 목표로 아이돌로 전직하게 됩니다.
전직 파일럿 츠바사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야시로 타쿠 소속은 빈스 소속이십니다. 고등학생 때 친구가 빌려준 디브이디를 보고 애니메이션에 흥미가 생기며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감상하던 중 성우라는 직업에 관심이 생겨 일본 나레이션 연기 연구소에 입소하여 수료 후 이천십사 년 빈스 소속 성우로서 활동을 시작하십니다. 데뷔 후 단역을 오갔지만 십육 년도부터 아이카츠의 유키 스바루, 타이거 마스크 더블유의 아즈모 나오토를 필두로 점점 주연역을 늘려가게 되며 다양한 방면에서 성우 커리어를 늘려가던 중 이천십팔 년 제십이 회 성우 어워드 남성우 부문 신인상을 타게 되며 더욱 커리어를 넓혀가시게 됩니다. 외모도 출중하고 운동도 다양하게 즐기며 성격도 좋아 동료든 선후배든 허울 없이 편하게 지내는 밝은 분으로 특히 같은 소속사 선배이자 직속 선배며 사이마스 동료인 무라세 아유모 씨랑 선후배 관계를 넘어 친구처럼 지내며 그 외 다른 사이마스 동료나 타 시리즈 동료들하고도 허울 없이 지내는 커뮤니케이션이 높으신 성우 중 한 분이십니다. 성우 중 모리쿠보 쇼타로 씨를 존경하는 분으로 존경을 넘어 그분의 성대모사까지 잘하는 특이한 분. 물론 다른 성대모사도 잘하지만 유독 쇼타로 씨와 표정과 목소리 톤이 비슷하며 노래 음색의 경우는 호시 소이치로 씨와 비슷한 편이라고 합니다. 여담으로 츠바사랑 비슷한 면모가 많은데 타쿠씨 역시 남들 못지않은 대식가로서 식사량이 많으시고 츠바사처럼 번개를 무사하는 면모를 가지고 계십니다. 츠바사의 노래로는 아이돌 마스터 사이드 엠 오리지널 피스 삼 탄의 약속은 드리밍 플라이트를 불렀습니다. 전직 항공 파일럿이자 하늘의 경치와 여행을 좋아하는 츠바사의 설정을 잘 살린 노래로 항공기장 츠바사가 비행을 하며 여행을 떠나는 배경의 스토리로 다양한 세계의 경치와 풍경을 보며 미소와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꿈이 담겨진 노래입니다. 츠바사의 밝은 성격에 어울리는 밝고 활발한 음색의 노래로 가사들은 마치 여행을 하면서 안내방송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곳을 여행하며 다양한 경치와 풍경을 보고 그 장면을 마음속에 품고 웃으며 즐거움을 나누면서도 듣는 이에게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꿈을 포기하지 않고 꼭 이루며 앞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중간중간 흔들리거나 침울해질 때도 있고 포기해버릴 뻔하기도 했지만 그런 경험을 해보고서야 볼 수 있는 경치가 있다는 내용의 가사가 있는데 이는 이미 한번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던 츠바사가 새로운 꿈을 찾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봐왔던 꿈의 경치를 이야기해주며 다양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츠바사다운 노래이죠. 노래 자체의 가사와 멜로디는 그렇게 무거운 분위기는 아니지만 한번 꿈을 이뤘다 다시 꿈을 품게 된 츠바사가 부른 만큼 가벼운 내용도 크게 와닿으며 그럴수록 꿈을 이루고서 볼 수 있는 경치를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노래입니다. 오늘은 전직 파일럿 아이돌 츠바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평소에는 순둥이처럼 순하고 먹을 것을 보면 미소천사가 되는 츠바사지만 사이드엠 시리즈 아이돌답게 남다른 설정과 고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돌입니다. 통성우 츠바사 편을 보면 항공기 파일럿은 어릴 때부터 꿈이었는데 스토리를 잘 보면 아버지도 파일럿이었고 아버지를 뒤를 이어 멋진 경치를 보는 파일럿을 꿈꿔왔지만 한 번의 위험한 상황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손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까지 잃게 돼버릴 뻔한 사건을 겪고 결국 다시는 그 손으로 누군가를 하늘로 태울 수 없게 되어 좌절할 수밖에 없던 츠바사였지만 지금은 조종간이 아닌 마이크와 꿈을 손에 쥐고 모두에게 멋진 경치를 보여주고 자신도 그 멋진 경치를 바라보는 멋진 아이돌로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된 멋진 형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